안녕하세요. 열두바구니 창작공예 44번째 시간 쥬얼리 디스플레이 두 번째 시간 진행해 볼 텐데요. 오늘은 아주 초초 간단이에요. 먼저 그 리스형 그 쥬얼리 디스플레이를 만든 그 안쪽에 그 폼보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보겠는데요. 요 리본 트리밍은 미리 해놨고요. 지금 요거는 레이스 뜨개예요. 손뜨개인데 저는 이거를 그냥 사왔어요. 싸게 <laughs> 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렇게 진주 핀을 이용을 해서 그냥 고정을 시켜 볼게요. 여기 가운데 중심 잡아서 이렇게 찔러 주고요. 그리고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 가운데 중심 잡아서 폼보드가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이렇게 핀도 잘 들어가고 색상도 다양하게 나와서 아주 편리하고 좋은 재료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가운데 돌아가면서 이렇게 가운데마다 그냥 하루핀으로 고정시키시는 거니까 중심이 좀 잘 안 잡혔어도 다시 빼서 하시면 되니까 어려운 거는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한 귀걸이 디스플레이죠. 이건 엄밀하게 말하면 그것도 이제 이렇게 꼽는 형식인 거죠. 아주 이제 짧은 거는 다른 그 방법으로 좀 해볼 거고요. 이렇게 해서 위치를 팽팽하게 잡아준 다음에 여기도 역시 이제 구멍을 뚫어서 5mm 오간지 리본으로 고리 겸 리본을 만들어주면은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장식은 안 할 텐데요. 왜냐하면 이제 귀걸이나 그런 것 자체가 화려하기 때문에 다른 장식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위로 가게 하시고 빠져나온 다음에 눌러주시고 토끼귀 만들어서 쭉 굴러 나오면 항상 예쁜 리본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여기 보시는 이런 형태의 이제 귀걸이 디스플레이가 완성된 거고요. 가벼워서 어디 이제 걸어 놓기도 아주 좀 편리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했고요. 지금 또 아주 간단한 귀걸이 이제 요건 반지 디스플레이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 이제 책을 이렇게 간단하게 페이지를 이렇게 계속 접었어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지금 한 4장 정도에서 계속 한 방향으로 해서 끼운 건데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반지나 귀걸이 같은 거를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하더라고요. 이제 이런 고리 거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꼽는 형식의 그런 것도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팔찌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서 해도 좋고, 이거는 이제 이거보다는 이렇게 그냥 귀에 꼽는 형식 그런 거를 해도 좋고, 이렇게 전시장 같은 데서 명함꽂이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냥 이렇게 꼽아놔도 되지만 그래도 이제 견고성을 위해서 이렇게 폼보드를 이렇게 약간 반원형으로 잘랐어요. 그래서 한쪽은 이제 미리 제가 이제 붙여놨고요. 이쪽도 마저 요것만 이렇게 글루건으로 싸서 붙여주면은 얘가 움직이지 않고 견고한 아주 간단하고 값싸고 실용적인 디스플레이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꾹 눌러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죠. 제가 해보니까 그냥 이거를 이렇게 접어 놓는 것만으로도 이게 쉽게 풀리거나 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명함, 전시회 같은 거 하셨을 때 명함꽂이나 그런 게 미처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이렇게 해서 명함꽂이로 사용하셔도 좋고, 반지나 그런 거 디스플레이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책 없는 집은 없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디스플레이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쥬얼리 디스플레이를 할 건데요. 좀 고급형이 되겠죠. 오늘은 아주 초초간단 쥬얼리 디스플레이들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